자, 요거는 우리 암기해 주셔야 되는 문제예요. 자, 다음 송풍기 풍량 제어법 중 축동력이 가장 많이 소요가 된다 라고 하는 것은요, 토출 댐퍼 제어법이 되겠습니다. 즉, 우리가 이 송풍량을 조절을 한다라고 했을 때, 이때, 자, 그냥 아주 쉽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동력이 가장 조금 드는 거, 그리고 동력이 가장 많이 드는 거, 이렇게 두 가지만 잘 알고 있으면 되거든요. 자, 얘가 이제 모터가 이렇게 달려 있을 것이고요. 얘를 요 프로펠러를 슝 돌려주겠죠. 자, 그랬을 때 얘가 바람이 나오는 요렇게 통이 있으면은 요 바람이 나오는 요 그릴이 있을 거란 말이죠. 그쵸? 그릴이 또 이렇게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자, 요 그릴을 쉽게 그냥 토출 댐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출 댐퍼, 댐퍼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열고 닫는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유량 조절도 해준다라는 의미를 가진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 모터가요, 요 프로펠러를 막 돌려서 풍량을 막 내보내는데 그때 이 앞에서 그 풍량을 막는 겁니다. 그걸로 제어를 한대요. 그럼 당연히 이 모터에 부하 많이 걸리지 않겠습니까? 바람이 나가는데 그걸 잘 못 나가게 하는 거니까 굉장히 부하가 많이 걸리겠죠? 그래서 토출 댐퍼로 제어하는 것이 가장 이 부하가 많이 걸린다, 축동력이 많이 소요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럼 요렇게도 한번 봐볼게요. 자, 요렇게 지금 요 팬이 막 돌아가서 풍량이 이렇게 나갈 건데, 풍량을 막 불어낼 건데, 이때 요 모터가요, 천천히 돌아가면 조금 나가겠고, 모터가 많이 돌아가면 풍량이 많이 나갈 겁니다. 이렇게 회전수, 모터의 회전수에 의해서 조절을 하게 되면 풍량이 조금 필요해 라고 해서 아까처럼 요 댐퍼를 닫아, 그릴을 닫아, 요거보다는 훨씬 동력이 조금밖에 안 필요하겠죠? 자, 그래서 소비 동력을 비교를 해보면 회전수 제어를 했을 때가 가장 소비 동력이 조금 들고 요 바깥에서 닫는 형식으로 하는 그런 토출 댐퍼 방식이 가장 소비 동력이 많이 들더라 라고 하는 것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문제 유형이 딱 두 가지예요. 여기에서처럼 가장 많이 소요되는 거 뭐야? 라고 하면 토출 댐퍼 제어야 라고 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, 가장 조금 소요되는 거 뭐야? 라고 물어볼 때도 있어요. 그때는 뭘 골라줍니까? 회전수 제어야 라고 해서 택해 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.